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넥스트 공무원에서 매 월마다 간호보건뉴스 쉽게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판서하는 간호사 아나운서 송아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2026 시험 대비 월간 송아름인데 2025년 11월 호입니다. 여러분. 8급 간호직과 8급 보건진료직 전공 과목에 해당하는 간호관리학과 지역사회간호학 각각 두 가지 주제, 총 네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께 뉴스를 전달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이슈들이 시험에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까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 주제가 손 씻기 실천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 사실 너무나 많이 들었던 이야기이고 일상 다반사에서 볼 수가 있는 내용들인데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요. 여러분 과연 잘 지키시고 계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한번 보시면 올바른 손 씻기가 여러분 100% 중에 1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 씻기는 많이 예전보다 하긴 하는데 그 방법에 있어서 제대로 하는 게 한 10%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특히나 저희 간호사기 때문에 간호사 직군들은요, 여러분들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손 씻기를 통해서 손 씻기를 하지 않으면 다양한 다제내성균부터 시작해서 각종 감염병에 우리 손이 그 매개체가 될 수 있어요. 감염병의 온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씻어 주셔야 되는데 질병관리청에서 이렇게 최근 자료고요. 2025년 감염병 예방 헬태 실태 조사에서 일단 손 씻기 부분에서 조사를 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6가지 손 씻기, 그 다음에 뭐 사실 30에서 60초 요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었대요. 그런데 막상 씻게 하니까 많이 안 씻기고, 그러니까 6가지 손 씻기를 하면 이렇게 잘 안 씻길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사실 대충 하고 있다 뭐 이런 거죠. 이렇게 씻길 수가 없거든요. 한번 보시면 이제 보통 손을 씻는 행위는 많이 늘어났지만 비누 거품으로 손을 그렇게 비벼서 닦는 시간이 되게 줄어든 것으로 그렇게 통계에 나왔고요. 여전히 그러니까 종합적인 결과가 뭐냐면 우리가 6가지 손 씻기를 예를 들어 30초 이상 하기로 했는데 그 두 가지를 지키는 경우가 10% 안쪽이다 뭐 이렇게 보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아니 그냥 6가지 손 씻기 30초에서 60초 꼭 씻어라 이렇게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다양한 버전으로 실질적으로 생활에서 쓸 수 있도록 각인이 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교육 현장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세요. 손을 비비삼. 이게 뭐냐면 비누로 비벼서 30초 이상 닦자. 그래서 여러분 뭐 맛있게 드세요. 뭐 이거를 뭐 뒤에 이렇게 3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줄임말로 그거를 이용해서 비비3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여러분 앞에서 제일 안 씻는 부분이 요 손 엄지손가락이랑 손 톱과 손가락 끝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비누로 하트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버블 하트 챌린지. 자, 이렇게 해서 요게 손이 맞닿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부분이 씻기니까 마무리 동작에서는 이렇게 버블 하트를 그리고 이렇게 물로 씻어낼 수 있게끔 하는 이제 챌린지를 지금 선보이고 있었고, 지금도 계속 이제 행사는 진행 중인데 이미 뭐 이벤트 기간은 끝났지만 앞으로 이런 것들을 계속 한다고 질병관리청에서 발표를 했고요. 여러분들 바등깎아 엄토 해서 우리가 뭐 손가락 사이사이도 그렇고 손가락 끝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손톱 요런 거 위주로 많은 세균이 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등깎아 엄톡 6가지 손 씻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 반드시 30초에서 60초, 그러니까 최소 30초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 지난 우리 간호관리학의 간호단위 관리에서 이제 시험이 나왔을 때, 최근에 2023년 지방직에서 나왔을 때는 이렇게 감염관리 부분에서 선지에서 하나 이렇게 등장하는 정도였는데, 이제 이게 전국 단위로 질병관리청에서 이제 중앙에서 보건복지부 차원에서 질병관리청에 이렇게 뿌려서 이제 전 국민으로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그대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 피부 소독에서 우리가 손위생 부분인데 간호관리학의 간호단위 관리에서 우리가 감염관리 쪽에서 손위생을 했을 때 여러분 일단은 뭐 역사부터가 중요해요. 1847년 되게 역사적인 순간이었는데 산부인과 의사가 왜 이렇게 아이를 낳고 나서 산모들이 열이 나지? 열로써 죽을 수도 있다. 또는 그 후유증을 앓을 수 있다라는 연구를 하였고, 그것이 바로 아이를 받는 그 의사 손 깨끗하게 닦지, 나름 닦았는데 그것도 깨끗하게 닦지 않았으니 그런 결과가 나온다라는 그 인과관계를 도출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아이를 낳을 때 또는 어떤 침습적 행위를 할 때 외과적 손 씻기를 하는 이유가 여기서부터 유래가 된 거고요. 자, 그리고 좀 전까지 계속했던 것처럼 비누로 30초, 최소 30초에서 60초까지 6가지 손 씻기로 한다라고 하는 거 선지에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비누가 없어요. 그러면 대체품으로 이제 알코올젤, 요 비누를 갖다가 활용을 한 거죠. 비누로 손을 이제 물로 씻으면 그 비누에 남아있는 그 더러운 우리 오염 물질 같은 것들이 물에 씻겨 나가잖아요. 자, 알코올이 증발을 하면서 이렇게 더러운 세균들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반드시 마를 때까지 비벼야 된다. 그래서 한 20, 30초는 최소한으로 비벼줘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개념을 정리를 하시면서 점점 간호관리학에서 간호단위 관리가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도 저 강의 시간 중에 또는 기출이나 여러 가지 모의고사 속에서 많이 만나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드라이 뉴스 손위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 고령자 낙상 예방 캠페인이라고 해서 역시 통계가 나왔는데요. 이게 점점 연령이 높아지면서 낙상 환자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연세로, 그러니까 연령으로 따졌을 때 이제 고위험군을 나이로 따질 수밖에 없는 게 또 이런 게 일리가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보통 낙상 사고가 전문 기관인 노인 요양시설에서 제일 많이 발생해요. 왜냐하면 그 고위험군 분들이 거기에 이제 다 같이 모여 있는 그런 특수성도 있지만 일단은 기력이 약한 분들도 많이 입소를 하고, 자, 그런데 많은 교육과 홍보 캠페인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이거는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야겠다, 이렇게 나라에서 생각을 했고, 앞으로는 일반인을 대상으로도 또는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더 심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캠페인을 펼친다라고 하는데요. 저희 시험에는 이제 잊을만 하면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는 게 간호단위 관리, 즉 간호관리학의 간호단위 관리에서 낙상 예방 활동인데, 낙상 예방 활동은요, 그 어느 직군에서도 물론 설명하고 안내해 주는 건 정말 중요하지만 간호사 직군에서 그 책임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환자가 낙상사고가 일어났다 또는 낙상사고로 인해서 뭔가 굉장히 불의의 장애를 겪었거나 사망사고가 일어나면 꼭 그 과실을 따지게 되는데, 과실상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간호사가 다 수행했느냐에 따라서 업무상 과실치상죄가 될 수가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몇 퍼센테이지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잘 수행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자, 그래서 환자가 낙상이 일어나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 요런 부분들은 우리가 환자가 입원했을 때 입원생활 안내문이라는 곳에 대해 꼭 넣고 그 병원과 의료기관과 그 의료기관의 진료과별로 특성이 있잖아요. 환자의 특성에 맞게끔 수정해서 여러분들 탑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다른 병원 거 가지고 와서 문구만, 병원 문구만 고치고 나머지는 우리 병원에 맞지도 않은데 계속 사용하다가 나중에 소송에 걸리거나 문제가 됐는데 우리 이것대로 다 하고 있다. 근데 너희 병원 이런 거 아니지 않냐. 이렇게 되면 할 말이 없거든요. 우리 protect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쭉 요거는 공통사항입니다. 환자에게 입원했을 때 미끄러지는 구간이라든가 낙상이 제일 많이 나는 구간이라든가, 그리고 저녁에 뭐 보조등 안 켜면 낙상이 일어날 수 있고, 뭐 보호자 없는 만약에 병원에서 만약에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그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어났을 때 콜 벨을 눌러서 간호사나 간호 이제 보조 인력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환자들이 미안해서 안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미안해서 안 할 경우에 낙상이 일어나면 그거는 사실 환자 잘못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또 설명해 드리면서 환자에게만 요즘 설명하지 않고 보호자에게도 함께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하게 저희가 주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요, 워낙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강의에서 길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 월간 송아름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 좀 중점적으로 보십사 하고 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헤드라인 뉴스는요, 낙상 예방활동과 관련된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럼 헤드라인 뉴스로 넘어가서 여러분 정신건강 뭐 마주하면서, 이게 뭐 마주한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면요. 2025년 정신건강의 날이 있었습니다. 매년 10월 12일이고요. 일단 세계 정신건강의 날과 동일한 날이죠. 그러니까 매년 이제 기념식을 개최를 하고 있는데, 앞에서 계속 제가 뭐 홍보 캠페인이라던가 포스터를 보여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는 그냥 교육에 재교육에 또 교육에 이런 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으로 또는 우리가 외우기 쉽고 어떤 이슈를 일으킬 수 있는 주제나 뭐 노래나 뭐 이런 문구를 통해서 전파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기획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정신건강 앞에서 제목이 마주해요 라고 하는 건데, 자, 이 마주해요가 약자입니다. 마주해요입니다. 마주한다는 건 마주 앉아서 본다 이런 뜻의 마주해요고, 그거의 약자가 또 이렇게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나의 마음을 좀 들여다 보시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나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나, 너 해서 우리 함께 해소하자. 또는 해소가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요청하자, 도움을 이렇게 해서 1577-0199 이렇게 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이렇게 홍보가 나오고 있고, 요즘에 이거를 많이 홍보를 하고, 그리고 정신의료기관마다 이런 것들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많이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WHO에서 정의하는 건강에 신체적이고 정신적이고 사회적으로 되게 안녕한 상태라고 돼 있는데, 우리는 너무 신체 포커스를 맞춰서 건강하고 있어요. 만약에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저 사람 건강하다 이렇게 빠른 판단을 해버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것도 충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초기 단계라고 하지만 이 정신건강 쪽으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특히 지역사회 간호, 이렇게 1차 보건 같은 경우는요. 1차 보건의료 단위에서 되게 많이 요 부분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는 시험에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역사회 간호학에서 정신보건사업이라고 우리 지역사회 간호사업 중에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기본 원칙 뭐 이런 것들은 시험에 안 나왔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시면 2026년에 뭐 이런 활동들이 너무나 많고 예산 편성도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까지는 너무 등한시하셨다. 시험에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근데 앞으로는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 여러분 일단은 뭐 정신건강 사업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간호, 뭐 1차 보건의료 자체가 지역사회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 되는 게 첫 번째 원칙이고, 그게 성공과 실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1차 예방, 2차 예방, 3차 예방 했을 때 특히나 정신건강은 2차 예방, 아, 글쎄 3차 예방은 좀 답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안 걸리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1차 예방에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라고 늘 말씀드렸고, 그리고 진료의 지속성 때문에 우리가 지역사회 주민들의 참여하에 자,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런 정신건강 사업을 계속 제공을 하고 있는 거죠. 환자의 가정과 가까운 곳에서 지금 진료하고 치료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 서비스랑 연계를 해줘서 그렇게 맞춤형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내가 평소에 너무 우울해. 이거는 우울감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점차 관리가 되지 않으면 우울증으로 발전하다가 결국에는 자살을 하는 그런 공식적인 단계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울한 분들에게 좀 강하게 살아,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솔한 그런 조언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뭐 지역사회 보건사업, 정신보건사업 잘 돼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더 많이 발전할 예정이니까 좀 이런 걸 활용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헤드라인 뉴스 세 번째는 정신건강, 지역사회 간호학 쪽에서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자, 네 번째인데 여러분 어찌 보면 이게 이번 월간 송아름 소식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 초고령 사회를 접어들고 만성 질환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자, 조사 감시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질병관리청, 대한민국의 질병관리청이고요. 그 다음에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워크숍을 진행을 했는데요. 가만 보면 저희 나라가 땅은 되게 적고 인구도 적지만 굉장히 보건의료에 대한 역량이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하고 지금 알아주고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감염병, 신종 감염병 시뮬레이션 같은 것도 대한민국 질병관리청에서 주최해서 이제 세계 각국에서 모여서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성질환에 대해서 이제 빅데이터 활용해가지고 WHO 서태평양 지역의 지역사무소 6개 중에 저희가 거기에 해당되잖아요. 그렇게 회원국들과 함께 이렇게 좀 국제협력을 강화하자. 이게 뭐 한 나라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만성질환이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강하게 밀고 나가자. 표준화된 어떤 그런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먼저 첫째 날, 둘째 날 이렇게 나눠서 시행을 했을 때 먼저 이제 참여국들 각각 나라의 이제 만성질환 정책이라든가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현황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우리나라에 대한 공유도 이렇게 하면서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하니까 성과가 이렇게 나왔다 이런 것들을 많이 공유하고 칭찬도 되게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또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그 지표가 만성질환에 대한 거 국민건강영양조사라든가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통해 가지고 좀 디테일을 높이고 있거든요. 그 통계에 있어서. 자, 그랬을 때 이 결과에 대한 거, 그리고 이 결과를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대한 성과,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하고 있는 고혈압, 당뇨병 등록 관리 사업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감염병 빅데이터 분석 이런 것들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우리 뭐 앞으로 국민건강영양조사, 그 다음에 이동 검진 차량, 검진 차량인데 이동 검진 차량, 그래서 고혈압, 당뇨 같은 것들 환자분도 모르는 분들 되게 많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역사회 간호학 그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사례 발견을 하겠다. 많은 분들을 발견을 하고 그리고 관리를 한다. 사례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지금 사례 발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사례 관리에 대한 것들을 했지만 그 전에 되게 중요한 게 대사증후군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만성질환으로 가기 전에 관리를 해주는 게 대사증후군인데 만성질환도 되게 많이 늘었지만 대사증후군도 되게 많이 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사증후군이 관리가 안 되면 곧 만성질환으로 갈 수 있는 고위험군이거든요. 자, 이거를 1년에 한 번 하는 건강검진을 통해서 전 국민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좋은 평가를 받았고, 근데 오히려 이렇게 국가나 전 세계적으로는 심각성을 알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정작 이걸 좀 관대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나 봐요. 그래서 대사증후군이니까 관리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연락을 달라라고 하면 이렇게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이런 심각성이라던가 그 관리의 필요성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역사회 간호학에서는 저희가 이제 역학과 감염병 이렇게 하면서 항상 하는 것들이 뭐냐면 비감염성 질환에서 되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심각한 게 만성질환이거든요. 그럼 만성질환은 어떤 것 때문에 만성질환이 생기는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 뭐 예를 들어 예전에 감염병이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몸이 되게 노쇠해졌다거나 또는 약해졌다거나 면역력이 떨어졌다거나, 그리고 또 고혈압, 당뇨 같은 것도 뭐 유전력이 있기 때문에 유전적인 소인도 있고요. 그러면 가계도 같은 것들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3대가 그리는 게 가계도잖아요. 그 위에 2대가 만약에 고혈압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도 위험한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관리를 해야 되는. 자, 뭐 출생 시 상해가 있었다거나, 자, 환경적으로 지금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환경, 대기오염, 수질오염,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생기고 그런 것도 만성질환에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게 우리나라의 그 식습관. 이제는 영양 결핍을 넘어서 이제 영양 과다. 근데 그 결핍이 뭐냐면 과거의 그 절대적 결핍이 아니라 상대적 결핍이고, 그리고 골고루 섭취하지 않은 과잉 섭취, 오히려 하나만 패는 거죠. 그냥 고기면 고기만 이런 식으로. 그런 것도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운동 부족, 운동도 잘 안 하는 데다가 식습관도 그렇게 되니까 비만 인구가 늘어나고, 그리고 여러분 결정적으로 만성질환은 정말 가장 안 좋다고 보고되는 게 뭐냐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고혈압, 당뇨, 만성폐쇄성 폐질환, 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봤을 때 각각의 교집합이 되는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게 스트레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그런 문장 있잖아요. 정말 잘 만들어진 문장이죠. 근거가 있는 문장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위험 요인을 따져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고 우리 대상자들에게도 교육을 하고 그렇게 보건교육 그래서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만성질환은 정말 무서운 게 3개월 이상 지속이 되다가 결국엔 만성으로 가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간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호전되고 악화되고 호전되고 악화되고를 반복하면서 점점 악화되는 예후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고, 원인이 무조건 유전이다. 무조건 뭐 이건 스트레스다라고 다 그렇게 지칭할 게 없이 다 연관돼 있는 그런 다 요인이다. 그 다음에 연령이 증가하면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뭐 모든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만성질환에 가까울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저희가 이게 또 어떤 문제로 이어지냐면요. 국민 의료비가 상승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세금 앞으로 더 많이 내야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미리미리 예방해서 만성질환으로 가지 않고 대사증후군에서 끝내버리고 관리를 하게 되면 이 만성질환 인구가 줄어들고, 자, 그렇게 되면 국민 의료비 지금 점점 치솟는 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방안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잘 관리가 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예산은 많이 하고 전 세계적인 아주 좋은 사례들을 다 갖다가 대한민국에 심어도 이게 한계가 있는 거는 결국에는 개개인의 노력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역사회에서 지금 통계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항상 중요하죠. 만성질환. 그런데 올해는 더더욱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2025년 11월호 월간 송아름은 마치도록 하고요. 2025년 12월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